지금 탕후루 뭐 이런 열풍이 국감에 괜히 불려간 게 아니라니까. 당장 병원 가야 돼. 요 TV에 나오는 그 걔들 있잖아요. 감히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여러분, 비만은 개성이 아닙니다. 여러분, 비만은 질병입니다. 개성이라고 포장하는 미디어 문제라고. 이거 진짜 애들이 젊은 지금 우리 미래가 좀 어둡다 지금 젊은 친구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 내린 에스프레소처럼 향기롭고 진한 신기술의 세계를 소개해드릴 테크프레소의 진행자 과학 전문 PD 윤정재입니다. 여러분들은 질병 중에서 어떤 질병이 가장 무서우십니까? 암, 심장질환, 뇌졸중, 감염병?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당뇨병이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여러분들 우리 PD님이나 감독님 나이 때 이제 30대 초반, 20대 후반 이렇게 사회생활 막 시작할 때 제일 건강을 잃는 것 같아요. 저도 돌이켜보면 그때 제일 건강이 나빴던 것 같아요. 제일 건강해야 될 시기인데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아, 과로해, 술 많이 먹어. 내가 볼 때 이때 제일 마태야 가고 40대가 들어서면 약간 건강의 이제 소중함을 깨닫고 관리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당뇨병은 진짜 지금 현대인의 삶에 가장 큰 위협이 된다고 해도 제가 볼 때 과언이 아니거든요. 당뇨병은 아직 완치의 개념이 없어서 평생 관리를 해야 되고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질병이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달콤한 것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이 달콤한 걸 먹으면 안 되는 질병, 이 얼마나 아이러니겠습니까? 눈치 빠르신 분들은 오늘의 주제를 살짝 예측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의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발명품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건 마치 미래에서 온 기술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제가 오프닝에서 당뇨를 계속 언급했는데요. 맞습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께서 환호성을 지를 만한 기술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우리 당뇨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이란 혈당을 제어하는 데 문제가 생기는 질병으로 혈중에 넘치는 포도당이 소변으로까지 배출되는 증상을 이야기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당뇨 환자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혈당을 제어하지 못하면 건강이 나빠지면서 다양한 합병증, 때로는 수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질병입니다. 한국에도 많은 당뇨병 환자분들이 계시는데요. 당뇨병 환자 중 약 10%는 어릴 때부터 인슐린이라는 중요한 물질을 만들 수 없는 제1형 당뇨이고요. 나머지 90%는 그 후에 인슐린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져서 혈당 조절이 어려운 제2형 당뇨에 해당합니다. 혈당을 조절하려면 약을 사용하는데 이 약들은 주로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물질을 더 많이 만들도록 하거나 인슐린을 더 잘 활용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당뇨가 오래 지속되면 췌장이 물질을 더 이상 잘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몸 밖에서 인슐린을 주입해줘야 합니다. 인슐린은 소화효소 때문에 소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약으로 섭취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인슐린 주사를 꼭 챙겨 다녀야 합니다. 직접 주사를 놓고 하게 되면 상상만 해도 힘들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화효소를 막거나 소장 내부를 바꾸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은 사용에 제약이 따르며 오래 사용하면 소화가 잘 안되거나 물질 흡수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인슐린을 입으로 먹을 수 있게 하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한 해결책은 나오지 않아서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주사로 인슐린을 주입받아야만 합니다. 이게 상상만 해도 일상에서 너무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요. 이게 또 그냥 방치하면 합병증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을 위해 오늘의 주제를 제가 꼭 들고 와야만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기술은 바로 폴리소르베이트 숙신산 카르니틴 복합체입니다. 이제 이게 뭔지 쉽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복합체는 마치 과학적인 협업팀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성분들이 특별한 역할을 해서 함께 더 큰 성과를 이루어내는 거죠. 먼저 폴리소르베이트는 약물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약물을 녹여주는 마법의 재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숙신산은 약물을 작은 조각으로 쪼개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세하고 섬세하게 작업을 해주는 기술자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 카르니틴은 약물을 목적지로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물 택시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렇게 복합체를 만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약물을 몸 안으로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거나 약물의 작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 환자분들이 인슐린을 편리하게 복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다양한 약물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기서 조금 더 개발을 한다면 이 복합체를 사용해서 경구용 인슐린 제제나 다양한 약물 전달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에게는 인슐린을 주사로 맞는 번거로움을 피하고 더 간편하게 복용할 방법을 제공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편리한 치료 방법을 제공하면서 의료비 절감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생리학적 특성을 고려한 개인화 치료 방법도 가능하게 돼서 더 효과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은 부산대학교 제약학과 유진욱 교수님과 연구원분들이 개발하신 기술인데요. 이렇게 혁신적인 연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때마다 너무 설레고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폴리소르베이트 숙신산 카르니틴 복합체는 당뇨병 환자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먹을 수 있는 인슐린, 주사보다는 관리도 편하고 부작용도 많이 줄어들게 된다니 빨리 당뇨 환자분들에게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도 더 향기롭고 진한 테크프레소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